화이팅 한번 하십시오.
이거 한번 봐주세요. 누가 오셨습니까? 박지원! 박지원 원장님 오셨습니다.
저 해남 촌놈이 마포에 왔어요. 요즘 김건희 여사가 실종돼가지고 영부인이 없어지면 나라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김건희 여사 찾으러 왔는데 여러분 보셨어요?
못 봤어요.
찾읍시다. 네. 공덕동 시장에 대파가 싸다해서 팔백칠십오 원 주고 살려고 왔습니다.
네.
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해남 완도 진도는 대파의 대산지입니다. 어제 완도 오일장에 가서 대파 한 단을 물어보니까 품질에 따라서 삼천 원, 오천 원이었어요. 아니 왜 팔백칠십오 원인데 오천 원 받습니까?
어, 카메라
하고 할머니한테 얘기했더니 나도 테레비 봤는데 대통령 참 한심합니다 하면서 욕을 하는데 욕은 못했습니다.
이지은! 이지은! 이지은!
이름에 진짜 들어가는 사람은 꼭 당선됩니다.